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 개의 길을 만나게 되고 선택해야 합니다. 넓은 길과 좁은 길이 있는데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운명이 갈립니다. 넓은 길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믿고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부와 명예, 권력에 집착하며 이 세상의 쾌락만을 추구하며 살다가 결국은 멸망의 길, 지옥으로 가는 길을 말합니다. 좁은 길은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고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와도 그분의 뜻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가는 길입니다. 그 길은 영생의 길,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로 가고 있습니까? 넓은 길로 가고 있다면 즉시 돌아서야 합니다. 돌아서는 것만이 멸망의 길, 지옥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당신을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을 믿지 않는 가족, 친척, 친구에게 전달해 주세요. 영상 전달은 곧 전도입니다.